루테늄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루테늄은 주기율표에서 팔 쪽에 속하는 반응성이 상당히 낮은 백금족 금속으로 산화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루테늄의 발견은 천팔백사십사 년 러시아의 화학자 칼 클라우스에 의해 이루어졌으며 그는 그 이름을 자신의 조국인 러시아의 라틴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삼. 이 금속은 주로 전자제품, 특히 전기접점에서 사용되는데 이는 높은 내구성과 우수한 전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 루테늄은 상당히 희귀한 금속으로 주로 백금 광석과 함께 자연에서 발견됩니다. 오. 루테늄은 촉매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암모니아의 합성 및 기타 화학 공정에서 사용됩니다. 육. 루테늄의 미량은 자외선 차단제, 모터 분말, 세라믹 합금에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그들 제품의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칠. 루테늄은 암 치료에 대해 연구되고 있는 잠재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특정 복합물은 암세포를 표적화하여 이를 제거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팔. 백 톤의 백금광석에서 약 십이 톤의 백금만이 채굴되는 반면 루테늄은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양만 추출됩니다. 구. 루테늄은 또한 형광물질과 레이저 기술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되며 이는 광학기기를 더욱 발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십. 루테늄은 녹는 점이 매우 높은 금속 중 하나로 섭씨 이천삼백삼십사 도에서 녹기 때문에 고온을 견디는 다양한 산업 응용 분야에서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